자체 발광 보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우리나라 대표 미인들. 과연 사람들이 닮고 싶은 연예인은 누구?
한지민.
이천이 닮고 싶어요.
사람들은 왜 연예인을 닮고 싶은 걸까?
음, 예쁘고 항상 소녀같이 나오잖아요.
늘 소녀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이유는? 바로 갸름한 얼굴!
얼굴은 어, 좌우 대칭이 기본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리고 얼굴의 비율이 잘 맞아야 되는데요. 어, 고현정 씨 얼굴 같은 경우는 서양적 기준에서 봤을 때는 위 머리와 눈썹 그리고 코 아래쪽 그리고 턱 끝까지의 비율을 나눴을 때 삼 등분을 했을 때 거의 서양적 기준에 맞게끔 거의 일 대 일 대 일의 그런 얼굴 비율이 나타나고요. 옆선에서 봤을 때는 턱끝과 코끝을 연결했을 때 일직선이 이루어지는 게 정형적 기준에서는 아, 맞다고 볼 수 있고, 서양적 기준에서는 입술이 윗입술 아랫입술이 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정도 미적인 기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얼굴이 예쁘면 대부분 좌우 대칭일까? 한번 확인해보자. 고현정 씨의 얼굴을 비교해보면 양쪽 얼굴이 살짝 다르지만 김신영 씨의 좌우 얼굴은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.
양악수술의 원래 그런 적응증은 어, 이런 미용적인 부분을 어, 얻기, 얻는 것을 이런 리스크를 감수할 정도의 그런 얻는 게 더 많을 경우에 우리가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양악수술은 상, 어, 위아래의 그런 턱을 모두 다 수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광대뼈, 사각턱 수술보다는 훨씬 더 큰 수술이라고 볼 수 있고요. 특히 또 수술 후에 관리가 위아래를 악간 고정을 시켜놓기 때문에 그 위에 또 그 외에 또 다른 어, 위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